탈진, 포식자. 몸이 약하죠? 저러면? 주도검을 들고 해도 충분히 무방합니다. 사실 뭐 안전성으로는 어, 솔라리를 가긴 할 건데 어차피 얘는 그냥 변해도 그냥 안정적으로 솔라리 가주는 게 제일 좋긴 해. 종 위치가 너무 이쁘게 나왔는데? 이거 고대유물방패 제가 매번 얘기하지만 쓰레쉬로 저거 들지 마세요 제발. 그러니까 충분히 이길 수 있는 상성도 지게 만들어 저걸로. 원래 막 이기고 앞서 나가야 되는데 아이템 저 선택으로 평타를 치지도 못하고 그러다 보니까 원하는 만큼의 이득을 못 가져간다. 그것이 좀 치명적인 단점이에요. 심지어 상대도, 상대가 라인전 자체를 엄청 수비적으로 하네. 어지간하면 칼리가 혼자 좀 리드해 나가고 그런 느낌으로 갈 거기 때문에 그러니까 서폿이 저런 식으로 하면은 편하거든. 방금 저 E가 맞았으면 오히려 저희한테 킬각 나와서 더 좋았어요. 심지어 캐릭 자체가 되게 좀 억지스러운 면을 많이 가지고 있는 게 바드라. 애초에 육 레벨 때도 궁극기 갖다가 만드는 게 되게 어거지 형식이거든요. 그러니까 사실 이론상 좀 미니언 있어서 그냥 평타 치면 되고요. 나는 돈을 벌어야 되기 때문에 제가 딜교해주면 이득이야. 상대 정글이 에코가 아래 캠프를 털고 본다 정도만 감안하면 되기 때문에. 자꾸 그랩을 이상하게 했어. 뭐야. 벽으로 붙으면? 오케이. 이러면 더블 킬 가능한데. 한 대 더? 한 대 더. 아유, 아깝다. 잡아주겠는데? 음, 나이스. 이런 식으로 하면 돼요. 어차피 bottom 한다고 해서 삼 대 일을 쫄 필요도 없고, 그러니까 그랩을 맞춰도 크게 이긴다는 보장이 없는 교전이었거든, 방금 거는. 그러니까 얘가 고대유물방패를 들고 온 순간부터 그냥 상대 bottom은 망했어. 이길 생각이 없다는 거라서. 쓰레쉬 있었으니까 위험픽만 찍어주고. 포식자를 들었을 때 저 강점은 몸이 약한 상대를 좀 스킬을 빠르게 맞춰서, 그러니까 이 스킬을 맞춰서 둔화를 걸고 그 다음에 팀원을 데려와서 뭔가 연계를 한다, 이런 게 메리트거든. 근데 그 강점을 살리지 못하면 결국에 그냥 몸이 약한 똥캐가 돼. 그래서 그냥 라인만 먹어요. 이거는 싸움하면은 별로 안 좋아. 미니언이 너무 많아. 기본 중에 기본입니다. 알았습니다.
야, 이즈 Q만 막아줘도 돼요. 이즈 Q만 막아줘도 돼. 음, 이건 좀 아쉽다. 초심자가 접하기에는 좀 어렵긴 하죠. 라인전에는 약한 편이고 로밍에는 좀 좋은 편이긴 해서, 그러니까 합류할 때 되게 좋아요. 음, 그쵸? 느낌적으로는 파이크 쪽이 조금 더 강하긴 하죠. 뭐지 이거는? 이거 노플. 아, 아깝다. 열어 열어 열어. 문 열어 문 열어. 판도라의 상자를 열라고. 나는 쓰레쉬 풀 없으니까 칼리 오면은 오는 턴에 한번 하면 되겠다. 타워 밀고. 뭐야, top에서 오래 끄네. 이러면 좋아요. 뭐해 얘? 빼자 이거. 별로 안 하고 싶다. 이제 원딜을 성장을 시키면 성장시킨 원딜로 최대한 굴리면 돼요. 아직 쓰레쉬가 풀이 안 돌았을 만한 시점이라 생각했는데 돌긴 했네요. 두나무 칩시다. 벽 맞춰서 스턴. 연계는 깔끔하게 이런 식으로. 점멸을 쓸 곳이 저기밖에 없어가지고 이득을 보면은 빼야 돼. 일 절 했으면은 이 절 하면 안 되고 적당하게 이득 보고 빼고 그, 그 정도만 해도 티어는 솔직히 쭉 오릅니다. 개웃기네. 뭐야 이건. 잘 받긴 했다. 진짜 무리수 진짜 시계 둔 건데 얘네. 저게 진짜고?
두나 잘 넣었다. Good. 상대가 이렇게 어떻게든 역전해보려고 무리수를 많이 두긴 하네. 이러면은 top 쪽에다가 이거 압박 한번 해야 될 것 같은데. top 타워 밀어 넣고 그러고 해야 될 듯. 이번 턴에 칼리가 철갑궁이 빠졌을 거기 때문에. 그치, 저 카시도 되게 착하네. 이번 턴에 카시가 성장을 확 땡겨서 엄청 좋은데, 블루 사이드 쪽에 시야를 한번 확 여-, 여-, 열어주고 이거 top mid 압박하면 되겠는데? 괜찮은 것 같아. 아, 좋다. 쉽게 흘립시다. 잠깐만, 이거 궁 써줘야 돼. 궁 써줘, 궁. 아쉽네. 오케이, 좋다. <clears throat> 상대가 잘 빨려 들어와준다. 켄치가 풀이 없어서 노리는 데 있어서 크게 부담감은 없기 때문에 부팩이 안 나오는 건 조금 아쉽기는 하네. 바드의 통로는 총 두 곳에서 열 수 있는데 여기서도 통로가 씨, 안 열려. 그 다음에 용주도권 관련돼서는 bottom 일 차가 중요하고, 그래서 bottom 일 차를 지금 밀어놨기 때문에 이득을 좀 보고 있는 건데, 궁을 쓰지, 점멸을 안 썼으면 조금 더 좋았지 않았을까 싶기도 하고. 아쉽네 친구. 이거는 한 대만 쳐놓고 여기다 깔았다. 어, 뭐 여기다 깔았어? 쓰레쉬까진 공짜. 이거를 막으러 오는 거 자체가 너무 선 넘는 행위야. 바론에 가야 되지 않을까? 얘네 이쪽에다가 시야를 하나도 안 열었는데. 하지 말지? 별로 안 좋아 이거. 싸울 이유가 없어. 아니 이득을 세 번을 봤는데 더 보려 한다고? 볼만한가? 아닌 것 같은데? 가고 있어. 나 공 박아줘. 공, 공 땡겨줘. 어비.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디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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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어디가? 안 보내 나는. 하나 둘 셋. 탕? 안 오네. 타워부터 밀고 그 다음에 뭔가를 하자. 와 진짜 개 억까 캐릭터 저거. 레알 개오바임. 캐릭이 어떻게 저래. 야, 타워 좀 밀어줘. 게임 좀 끝내. 지지.
Sign. I feel like I shouldn't run. You're blocking the exit with your life.